응, 아빠 보고 먹어. 맛있어? 음. 최고? 음. <laughs> 최고!
윤호 잘 봐. 찍어서 찍어 먹었어요? 음, 잘했어.
엄마가 좀 주는 거야? 고맙습니다. 음, 찍어. 짠!
야야야야야야. 아, 아, 진짜. 내려가면 안 되니? 아, 아파. 아, 아.
윤우, 뭔 일인강?
몽행강.
뭔 일인강?
몽행강.
음. 우와, 플라이. 우와, 또 한 번 해줘. 우와. 윤우, 붕붕. 우와.
Flatbed truck, tanker, big rig, tracked digger, dump truck.
윤우 엄마랑 카페 왔어요? 냠냠냠. 냠냠냠. <laughs> 안녕. 음. 우와. 윤우 꽃기호 닭이에요. 꽃기호 꽃꽃. 우와, 진짜 뚱뚱하다.
<laughs> 윤우 멍멍이 뭐 하고 있었어? 냐냐 하고 있어? <laughs> 어, 멍멍했다, 맞지? 안녕 해줘. 윤우가 안녕. 그렇지, 안녕. 트럭. <laughs>
Bag.
어, back. 어, down.
Down.
아, 윤우 이거 아까 해보자. 이거 아까 성공했잖아.
Old.
Old. 아, <laughs>
Pumper.
Pumper. 한 번 더.
Pumper.
아, up, up.
Ladder fire engine.
Ladder fire engine. Digger.
뜨거워, 뜨거워.
음.
캐치, 캐치,
Taxi.
아.
커피, 거,
Cars.
Car.
거.
윤우, 윤우 아빠랑 잘래?
엄마,
왜 엄마랑 자지 말고 아빠랑 자 오늘.
엄마.
윤우, 이 옷만 입으면 배가 유독 많이 튀어나오는 것 같다.
응, 응, 응.
윤우 누구랑 자러 갈 거예요?
엄마,
아빠랑 자러 갈래?
엄마.
<laughs> 어, 어떻게 됐어? 아, 넘어졌어. <laughs> 하나, 둘, 셋. 아, 넘어졌다.
한다. 하이파이브. 윤호. 윤호. 하이파이브. 아이고, 잘했다. 윤호 하이파이브. 하이파이브. 빠. 빠. <laughs>
일어났다. 앉았다, 일어났다.
아우.
앉았다, 일어났다.
와, 또 이 새끼는 빡센데.
크게. 윤우도 갔다 와. 윤우도 갔다 와. 고맙습니다. 반짝반짝.
반짝반짝.
하늘 본다. 오늘 병아리 볼까?
삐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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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약.
나왔지? 병아리. 이거 노란색 병아리지?
삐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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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약.
오, 뿔뿔뿔 진짜 멋있다. 매 한다, 맞지? 윤우, 양은 매 하지? 매 했지? 응. <laughs> 매 한다, 맞지? 어, 갔다 왔지? 힘들겠네. 윤우, 아들내미, 아들내미 똥냄새도 뭐 힘들어하는데. 윤우, 조심! 아빠 손잡고 가야 돼. 윤우, 요거는 조랑말. 말, 말의 새끼예요. 오! 얘는 매 하는 양 알지? 저쪽으로 갈까, 이제. 아, 윤우, 엄마 봐. 엄마 봐.
아?
잡아. 다리 앞으로 하고. 전화할게. 윤우, 거기선 조심조심 하다가 여긴 어떻게 하지? 윤우, 조심조심 일로 와봐. 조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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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. 그렇지, 점프. 그렇지. 그렇게 하다가 여긴 어떻게 가야 되지? 가다가 여긴 어떻게 가야 되지? 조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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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.
윤아, 마스크 다시 써주세요. 헉, 마스크 안 쓸 거예요? 마스크 다시 예쁘게 써야지. 시영. 엄마, 엄마도 마스크 썼는데? 미안해. 음, 윤우가 떼버렸어. 아, 다시 붙일래? <laughs> 다시 붙일 수가 없어.
전자레인지 구경해요? 오.
오, 사, 삼, 이, 일, 땡!
오.
<laughs> 아빠, 아빠. 이거 대박. 아, 지단다고. 아! 윤우 그렇게 말고 이렇게 굴러야지. 윤우 일어나봐. 아빠가 해 도와줄게. 일어나봐. 윤우 여기서 앞구르기 해서 아빠한테 와봐. 앞구르기 해봐. <laughs> 침대를 딱 만들었네. 와, 윤우 침대 좋다. 어, 윤우가 만들었어? 어. 윤우 어떻게 소리 냈어?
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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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,
어떻게 소리 냈어, 윤우?
엄마, 엄마.
배윤우, 응아 했어?
이, 아니,
응아 안 했어?
아니,
응아 했어?
아니.
뭐야?
윤우 힘을 내봐. 쪽쪽 빨아먹어.
나왔다 말았다 왔다. 근데 진짜 다 먹었나 보다. 맞지? 없어졌지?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엄마 아빠 생일 축하합니다. 윤우 호흡으로 보세요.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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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, 셋. 윤우, 이제 다 불었으니까 뭐 해야 돼요? 어.
생신 축하드립니다. 어, 주세요. 여기 버리시면.